아. 아,
아이고.
진짜 이거. 어. 아, 이거 우리 헤딩 이거 시작하자마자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그게 앞에 골핑 골핑 맞네. 아, 근데 그거 들어갔어야 했는데 헤딩. 씨.
존나 아깝다.
어, 간다.
온다 뒤에.
Nice, good, good.
아직 여덟 시 이십육 분이야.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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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뭐 한 거야?
Nice, nice.
이 번, 이 번. 왜 안 줬어? 아까 줘야지.
우리 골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예요.
맞았잖아.
맞은 게 아니라 도현이가 내 말 참아. 아, 안 불었잖아. 그럼 파울 아니네.
안 벌었어. 파울 아니야.
갑니다.
뒤로 간다.
왼쪽 왼쪽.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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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불었어, 불었어, 불었어.
아, 이게 왜 들이야?
왼쪽, 왼쪽.
뛰어, 뛰어.
다시. 다시, 다시.
간다. 도현아. 도현 아니야?
아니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마무리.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그러지?
건우가 왼쪽. 건우 왼쪽 혼자 앞에. 지우 앞에. 앞에 보고 내려와.
졸라 열심히 뛴다.
뒤에 가지고.
아니 이거 배터리 원래 이렇게 빨리 달아요?
음.
일 분에 이 퍼센트씩 다는데?
내가 등지고 내려와.
오래돼서 그래.
자기랑
그리고 그 충전기를 정품을 써야 되는데 그냥 그 케이블 아무거나 갖다 쓰니까 배터리가 배터리 자체가 고장났어.
저 얼마짜리더라?
이거? 고프로? 고프로 그때 중고로 샀는데?
그러니까.
한 개 다시 가운데 채워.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
상균이처럼 도현 니가 가냐고.
아,
쏘리 쏘리.
오른쪽. 왼쪽. 양훈, 양훈.
투! 앞으로! 올라와봐.
형 가.
끝까지.
그 사람. 아. 저 놔두고 놔두고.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그 위로. 그 위로.
다시 가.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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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아, 받아줘 앞에서. 킵, 킵, 킵 없다, 킵 없다. 가운데 태워줘.
아, 까비. 아니, 내가 가니까 벌려줘야 돼.
지우랑 돌아 돌아 돌아.
도현 오른쪽 오른쪽 도현 오른쪽.
나이스 돌아.
오늘.
킵. 나이스 킵.
어.
천천히. 오면
하나 거기 은호 은호 은호.
그냥 절로.
파워 파워.
그 사람.
은호 잡으면서 거기 잡고.
두명.
은호 없으면 뒤로 주고.
나이스 나이스.
와우.
밀자. 나이스. 아. 나이스. 차. 차 그냥 차.
도현 수비.
맞춰도 되고 그냥 맞춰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good choice good choice.
아, 잘했다고. 어, 그니까 잘했다고. 야, 차야지.
천천히 도현 오른쪽으로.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게임. 나이스 나이스.
아, 시도 좋았다.
아니, 가운데서 움직여줘야 얘네가 압박이 안 와.
아, 쏘리 쏘리. 뒤에 뒤에 뒤에. 건우야, 은호 가, 은호. 아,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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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거기 가, 거기 가.
가운데. 아, 죄송합니다.
해. 해.
끝까지.
앞에 눌러 눌러 눌러. 못하게 눌러.
아, 나 올 줄 몰랐다. 쏘리 쏘리. 저도 갈 줄 몰랐어요.
아이고.
야, 가까이서 받아, 가까이서.
저 컨트롤. 오.
끊어.
파울 파울 파울.
나이스 나이스. 안 다치게.
야, 우리도 이제 파울 하나밖에 없다. 아, 하나 있다. 하나밖에 없다. 두 번 하면 안 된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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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현아. 얘 온다.
안 보여. 안 됐대, 안 됐대.
당신 네가 오른쪽, 네가 오른쪽. 앞에 앞에. 천천히 천천히. 지우
한 번.
아이고.
나이스. 아. 나이스. 다음. 승민아, 너 나와. 한 번.
음.
일 대 일. 그래, 그래. 승민이, 야, 승민아, 너 너라.
네, 알겠습니다.
뒤에 조심.
나이스. 사인 앞에 지우.
에이.
저기서
아, 짧다. 씨.
저기서 모드리치를 한다고?
어? 아니, 도현 앞으로 버리고, 도현 놔두고 뻥 가지 말고 위치로.
위치로. 아, 왼쪽 왼쪽.
도현 가운데 넘어오지 말고 오른쪽으로.
아, 오른쪽 아무도 없다.
오케이, 거기서만.
야, 간다. 내가 네가 나한테 오면 어떡해. 야, 키퍼.
슛! 슛!
키퍼 없다. 지우야.
도현. 도현 어디가? 사람, 사람. 빨리 사람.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하나 봐.
슛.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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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현 우측.
승민아, 쳐, 쳐, 쳐.
와우. 아, 까비. 천천히 위에, 천천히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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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뒤에 돈다.
가, 가, 가.
우리 먼저인가?
그냥 너 차라.
킥오프 먼저 한 대부터, 킥오프 먼저 한 대부터.
우리가 먼저 차겠네. 차고 막으면 돼.
야, 네가 차고 막겠어. <laughs> 결정해지.
못 넣으면 막아야 된다.
아, 너도 막아야지.
아니.
나가 있어.
아, 나이스 킥.
나이스 킥. 누가 차?
양훈이 형 아까 안 찼어?
아, 그래? 양훈 왼쪽인데. 나이스! 뭐 날라갔어?
양훈이 형 아까.